엔진톱이나 예초기를 사용하다가 장기간 보관해야 될 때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신다이아 매뉴얼에 보면은 청소를 다 하고 기름을 다 빼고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를 빼고 거기다가 오일을 좀 넣어 가지고 시동 핸들을 당겨 가지고 피스톤을 왕복해 가지고 실린더하고 피스톤 사이에 오일을 도포해 가지고 그래 가지고 보관해야 된다. 참 진짜 일본인다운 발상이다. 그런데 농기계를 오 년 이상 그렇게 방치할 것 같으면 갖다 버리는 게 낫지, 그거를 장기 보관이라고 하지 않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장기 보관은 삼 년 이내다. 그리고 거의 매년 써야 된다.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도 군대 가가지고 운전병으로 시작해가지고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하기를 이천육 년까지 이십 년간 했는데요. 제 경험에 따르자면은 오 년 이상 농기계를 방치하지 않을 거라면은 기름 같은 건 바를 필요 없고 그냥 깨끗하게 청소하고 연료만 싹 빼고 보관하면 되겠다. 이렇게 정리해드릴게요. 끝.